나나 갔다 올게 나나. 아, 날씨 좋다. 잠바 안 입어도 되겠는데?
기타다. 기타 배워요, 형?
프리하더니 이제.
형 일은 안 해요?
이제 음악.
그냥 이제는 직장인이 돼버렸네, 그냥. 이게 뭐 어떻게 된 거야?
호사다 호사. 화요일 낮에 외출이라니.
그리고 화요일 낮에 저러고 걸어다닌다는 게 말이 되냐고, 직장인이.
따뜻하다 벌써 날씨가. 오늘 표정이 좀 바뀌긴 했네.
많이 바뀌었네.
여유가 있어.
어휴, 저렇게 나무도 보고.
아직 연두빛이 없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학교 교직원 분들이세요? 아, 이번에 신입생 들어갔죠?
별걸 다.
거의 뭐 홍반장인데?
너 참 오지랖도 없네 그거.
할아버지처럼.
아이고, 그지 뭐 이번에 뭐 고향 들어왔다며.
아니, 딸 나왔다며 이번에.
그러니까.
축하해요.
<laughs> 안녕하세요. 고맙습니다. 그러니까 동네 분들 뵐 기회가 없었어, 많이.
시간 있으면 스몰 토크 하거든.
여유 있게 신호가 바뀌어도 괜찮습니다. 85초 기다리면 되지요.
아, 진짜 여유가 있네.
지금 와서 느끼는 건데 시간이 없었던 게 아니라 여유가 없었던 것 같아요.
원래 형 걸음걸이 딱 가방 이렇게 잡고 엄청 빨랐던 거 알죠?
맞아.
앞만 보고 다니잖아.
딱 목표만 향해서 탁탁탁 이렇게 갔잖아.
이렇게 가잖아.
아, 그렇네.
그래. 항상 뭔가 바리바리했어, 느낌이. 봐봐, 형 걸음걸이가 느리잖아.
아, 날씨가 따뜻하니까 어르신들도 그냥 편하게 좀 <laughs> 편하게.
저 옆에 가서 같이 눕는 거
이제 다음 일상은 저기 껴있는 거지, 커뮤니티에.
우와, 앉아봐도 되나?
눕나?
이거 앉아봐도 돼요, 어르신?
저 흔들어서 좋다.
형, 문구 봐. 문구 완벽했어. 봤어, 뒤에?
못 봤어.
행복 100%?
가져가고 싶다. 가져가면 안 되나? 너무 좋은데? 너무 좋은데, 이거? 빈티지인데, 완전히? 자, 자전거를 좋아. 갑시다.
따릉이.
자.
와, 여기 제가 24시간이 모자라 하기 전날 갔던 길이랑 똑같은 길이거든요. 근데 느낌이 달라.
다르지.
지금 안 모자라 보여요.
<laughs> 아, 날씨 너무 좋아. 이야, 종각. 와, 이 시내 이렇게 자전거로 달리니까 재밌네.
그 전까지 자전거는 재미로 탄 게 아니잖아.
출퇴근용으로 탄 거죠. 모두 다 똑같은 얼굴을 하고 아침에 커피 한 잔, 점심 패스트푸드. This is city life. 와, 이렇게 여유롭게 청계천을 온 지가 언제야. 야, 청계천 좋다. 어? 거의 다 왔다. 이야, 학생 때도 안 오던 곳을.
어디 가는 거야?
<laughs> 야, 나 여기.
어디 오는 거야?
비바리움 거긴 아닌데.
여기 두 군데지.
어학원이다.
어학원?
자습 공간도 있고. 아, 벌써. 안녕하세요. 귀여우셨어요. 저 외국어 좀 배워볼까 하고.
아, 형 영어 공부해요?
그 남미 쪽에서 쓰는 거 있잖아요. 남미 쪽에서 쓰는 거 있잖아요.
몰라. 영어가 아니라?
아니, 왜 스페인어야?
왜 Spanish예요?
제가 남미를 워낙 좋아하잖아요. 근데 제가 여행을 너무 좋아하는데 아르헨티나, 볼리비아, 페루 이렇게 뭐 스페인도 다녀오고 그래서 좀 외국어를 알면 좀 더 심도 있는 여행을 할 것 같은
아이고.
그렇긴 하지.
드는 거예요.
당연하지.
현지인들하고 대화하면.
그래서 너무 배우고 싶더라고요.
스페인어는 혹시 처음이실까요?
배우는 건 처음이에요. 근데 알긴 대충 아는데.
만약에 상담 희망하시면은 지금 선생님께서 출근을 하신 상태셔서 네, 한번 상담 받아보시면
예. 예, 좋아요, 좋아요. 네. 아, 안녕하세요. Ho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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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초 문법 강의를 하고 있는 박은주 강사라고 합니다.
아, 네네.
안녕하세요.
Hola, hola.
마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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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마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김대호라고 합니다.
그 스페인어를 처음 배우시는 거죠?
배우는 건 처음이에요. 그 나라를 너무 좋아해서 평소에 이게 조금씩 조금씩 알아봤어요.
아, 그렇구나.
네. 네. Sí, sí, sí. Uno, dos, tres, cuatro, cinco.
Hola.
Hola.
Gracias.
Gracias. Adiós. Adiós. Bye. Yeah, sí, sí, sí. Muy bien, muy bien. Muy bien.
Muy bien.
<laughs> 제가 여행하면서 이 정도로 외웠거든요.
아, 그렇죠. 조금 아시네요, 그러니까. 네. 그 스페인을 여행하면서 필요한 일상 회화들. 그 다음에 이제 기초 문법이 되면 이제 마누 선생님. ¿Y cuál es tu currículum? 이제 저는 문법, 회화.
문법을 먼저 배워야 되는 거죠.
Poco a poco. 천천히.
아니, 천천히.
아, 천천히 poco poco.
천천히.
네.
Yo puedo hacer la pregunta de presentación. Yo me llamo Manu.
Me llamo Manu.
저는 me llamo 은주.
Me llamo
아, Me llamo 대호.
네.
Me llamo.
Me llamo.
대호.
아, me llamo.
Yo soy profesor.
Professor.
Yo soy MBC 아나운서. MBC 아나운서.
아니요, 퇴사.
Yo soy 이건 어떻게 해야 되지?
연예인.
Oh my God. Oh my God.
초심을 벌써 잃은 것 같아.
우리 맘만 먹으면 연예인병으로 몰아갈 수 있어.
Yo soy가 I am이에요.
I am. Yo soy가 I am이에요.
Yo soy 프리랜서.
Muy bien. Yo vivo en Seúl.
Yo vivo en
세울.
세울.
서울 홍제동.
아, 홍제동. 오, vecinos.
Yo vivo en 서대문.
Vecino. 네, yo vivo en 서대문.
Sí, sí, sí.
독립문. 독립문.
독립문.
독립문.
어.
Vecino. 이웃을 vecino라 그래요.
Vecino.
Somos vecinos.
Vecino.
Vecinos.
영천시장.
오, 영천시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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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rcado 영천.
영천시장 꽈배기.
네.
저 이거는 반상회 아닌가요?
아니
이러다가 그냥 한 번만 하다 끝나는 거잖아.
커피숍에서 친구들 만났거든.
아니 외국어 가면 기초반에서 맨 우리말만 하다가 I went to 영천시장 last night.
근데 거기 떡볶이 되게 맛있잖아요.
I had 소개팅 last night.
오케이, delicious 떡볶이.
She was pretty.
나는 스페인어를 모르는데 스페인어 수업을 알겠어. 심지어 마누 선생님 한국어가 늘겠다.
알아요.
오, 잘하시는데요?
재밌다 이거.
그냥 회화 하셔도 될 것 같은데요?
오.
스페인어 일단 처음에는 이제 발음을 배우게 되고 스페인어 발음을 안 배워보셨죠? 알파벳을 영어인데 이제 영어에 없는 알파벳이 좀 있거든요. 그럼 알파벳을 한번 읽어볼까요? A부터 아, 배.
아. 배. 아. 네.
몇 개 빼곤
아, B가 배야.
네. 네.
Gitano.
Muy bien.
Gitano.
Muy bien.
Gitano.
근데 형 잘한다.
아, luna.
Luna.
아, luna가 Spanish야?
Del luna는 뭐야?
Del luna가 이제 From the
달의.
Del이 뭐뭐의
달에서 왔다.
맞아.
Del luna.
델몬트의 del도 그.
아, 그렇지.
Del luna인가?
Nuevo?
Nuevo. Nuevo가 이제 새로운.
이것도 브랜드 있잖아요, Nuevo.
Nuevo. El niño.
El niño.
El niño.
La niña.
La niña. 이것도 스페인어예요?
많지.
Niño.
대박. Compañía.
Compañía 저 옷가게 이름인데.
옛날 옷 브랜드.
Compañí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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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키.
Esquí. 스키.
Esqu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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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저기서 제일 신기했던 게 뭐냐면 스페인어는 S로 시작하는 발음이 없어요.
S.
그래서 스타벅스라고 절대 하지 않아요.
그럼 뭐라 그래요?
앞에 L을 붙여가지고 에스타벅스라고 한다.
아, 그래서 español구나.
그냥 스로 시작하는 게 없다는 거지.
네.
그럼 에스파도 에.
그러네.
그럼 스파.
그럼 그냥 스파잖아. 그게 마사지 스파잖아, 그냥.
아니, 걸그룹 이름이 스파야?
아니 물어볼 순 있잖아요. 몰라서.
에스파파는 스파파야?
지금 보니까 되게 잘하시는 것 같아요. 되게 발음 정도는 너무 잘하시고 기초 회화도 간단간단한 회화는 너무 하셔서 빠르게 회화반으로 넘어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쨌든 흥미가
재밌겠다.
언어 배우는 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빠른 시일 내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Gracias, profesor Manu.
Muy bien.
아, muy bien.
Muchas gracias.
Thank you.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Gracias. Gracias. 아, 안녕하세요. 혹시 그 제가 방금 그 스페인어 그 들었는데 시간표 같은 거 혹시 얻어갈 수 있나요? 여기 스페인어는 저 시간표 얼마 만에 받아온지 모르겠어요.
아, 빡빡하네.
의욕 제일 넘칠 때.
제일 좋아. Hola. 아, 너무 재밌다. <laughs> 왜 이렇게 그냥 좋지? 아, 저 동상 보니까 MBC 생각나는데 갑자기. 아, 씨.
아, 좀 비슷하네. 아, 비슷하다.
아, 같은 작가.
아, 그래?
아, 같은 작가야?
아.
아, MBC 주거래 은행 또 IBK. 여기저기에 MBC 관련된 게 이렇게
아니, 왜 못 벗어나, MBC에서.
그러니까 보이는 것만 보이는 거야 그냥. 아, 더워.
형은 등에 아르마딜로 같은 거 업고 있는 사람 같아.
지게 같다, 지게.
약간 좀 무서운데?
현무 형, 현무 형.
이렇게 오랜만에 시내 걷는 것도 재밌는데?
이제 수강표를 네가 짜는 거네.
인생의 수강표.
형 진짜 너무너무 좋아 죽겠나 죽은 그런 느낌.
너무 신나고.
그치? 너무 좋은 거야 지금.
Vino, blanco vino.
그러니까 어린아이처럼 설레하네 뭔가.
그러니까.
거의 다 왔다. 뭐야 저거?
뭐야 이건 또?
뭐야? 대박. 어?
뭐야? 나왔다. 고수님 나왔다.
아, 이런 분들은 낮에 다녀.
그러니까 맞아. 낮에 다녀.
종로 후크.
오, 신기해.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애기들이에요?
네.
말도 해요?
말은 못하고요.
안녕.
예, 조금
순해요? 아!
뭐라?
아!
뭐라?
아! 안 아파요, 사실. 안 아파, 안 아파.
아픈데.
안 아파. 안녕.
지금 서로의 마음을 잊고 또 다른 세계 찾아가 만나면 좋은 친구 너는 내게 좋은 친구.